사도행전 십삼 장 오 절에서 육 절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원인이 되었다. 살라미에서 그들은 그 하나님의 그 말씀을 전하고 있다. 그도 유대인들의 회당, 회당들 안에서. 그리고 그들은 수종자로 또는 또한 요한을 두고 있다. 이 요한이 누구예요? 마가예요. 마가. 마가의 다락방 할 때 그 요한이에요. 마가. 그 요, 요, 요한의 어머니 이름도 마리아예요. 마리아. 안디옥으로부터 보냄을 받은 바나바와 사울은 살라미에서 하나님 말씀을 전파했습니다. 살라미는 바다의 큰 파도를 의미합니다. 살라미란 단어는 바다의 큰 파도를 의미해요. 바다의 큰 파도요. 살라미는 바다의 큰 파도를 의미합니다. 아, 바나바와 사울이 증거한 하나님 말씀은 증거한 하나님 말씀은 의미로 생각하면 세상에 큰 파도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한 사람의 마음을 흔들어 뒤집어 놓게 될 것입니다. 아, 여러분 마음도 뒤집어져야 돼요. 그 예수를 믿으면 이렇게 돼요. 예수를 믿는 것을 정확히 알면 그냥 아무 의미 없이 그냥 예수 믿습니다 이거 아니고 십자가와 부활을 믿고, 십자가를 믿는 건 내 자신의 자기중심이 죽고, 부활을 믿는 것은 예수 생명으로 부활한 것, 곧 하나님의 뜻으로 부활한 것, 진실한 사람이 되는 것, 이렇게 되면 마음이 뒤집어진 사람이죠. 바뀐 사람이에요. 바뀐 사람. 바나바와 사울이 복음을 증거하는 장소로 선택한 곳은 유대인의 회당들입니다. 여기서 회당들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곳에 살라미 이곳에도 회당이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고 몇 개 있었을 수 있어요. 회당들이라고 복수로 돼 있더라고요. 이는 구약 말씀을 알고 있는 유대인들에게 그 말씀을 새롭게 해석하여 증거하는 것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죠? 여, 유대인들이요, 구약의 말씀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다는 것을요, 지금도 잘 몰라요. 유대교를 고집한 이유가 그런 거죠. 예수, 유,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 옛날에는요, 구약, 그러니까 신약이 있기 전에는 구약을 통해서 오실 메시아를 바라봤어요. 바라보면서 믿었어요. 근데 지금은요, 어떻게 믿냐면은 지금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약을 보면 구약이 보여요. 이 말 이해하죠?
지금 이 시대에는 우리는, 이 시대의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약을 보면 구약의 말씀이 명확하게 보여요. 구태, 구약에 왜 그렇게 말한, 말씀하셨는지가 이해가 된단 말이에요. 이러므로 유대교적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반감을 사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왜요? 구약을 이제, 이제 새롭게 해석하니까. 이름으로, 이 이름으로 있다가 이 앞에 말이 끼어들어서 써야 합니다. 구약을 새롭게 해석, 해석, 새롭게 해석해서 가르치기 때문에 유대교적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바, 반감을 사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비록 바나바의 출생지라 하더라도 종교적인 차이점을 극복하기란 쉬운 일이 아니죠. 회당에서 지금 있는 일이죠. 바나바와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으로 돌아올 때 동행한 마가 요한을 수종자로 두고 있습니다. 심부름하는 사람요. 지금 바나바의 조카예요. 조카. 그러니까 그 마가의 다락방이 바나바의 누나나 뭐 또 그런 집이었을 수 있겠죠. 이 마리아가 바나바의 누나였을 수 있죠. 그런데 성경은 마가 요한이라 기록하지 않고 요한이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은요. 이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가 바나바와 사울을 돕고 있음을 드러낸다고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사울은 의미가 뭐예요? 소망, 소망이에요. 소망. 간구한 바 된 뭐 그런 의미거든요. 또한 반대로 생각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지 못하는 자는 바나바와 사울의 복음 증거를 받아들이지 않아 바나바와 사울을 섬기지 않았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육 절 그러므로 그들은 모든 섬을 가로질러 바보까지 이르더, 이르렀다. 그들은 그 마법사라는 거짓 선지자 바예수란 이름의 유대인을 만났다. 바라는 것은 아들이란 말인 거예요. 예수의 아들이라는 말이거든요. 예수의 아들. 예수의 아들은 없어요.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거지 예수의 아들이 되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 말씀을 닮은 자, 이렇게 가는 것이 좋아요. 예수의 복음이 증거되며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소문이 세상에 퍼져나갔습니다. 그러므로 구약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듯 이때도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납니다. 세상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은 거짓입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은 거짓이에요. 진실은 하나님을 드러내지만 거짓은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사탄이 그러하고 그 모든 거짓은 사탄의 종으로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유사한 예수가 일어나 사람들의 마음을 어지럽게 했습니다. 이 시대에도 유사 그리스도인이 기독교 복음 전파를 방해하는 건 여러분 알고 있지요? 유사 기독교는 자신들의 돈벌이를 이용해 이 돈벌이를 위해 종교를 파는 자들입니다. 가만히 보면 알아요. 이단들 그 교주들 얼마나 부자예요. 정말 복음을 예수님이 혹시 부자였다고 들어봤어요? 바울이 부자였나요? 부자였었는데 가난해졌죠. 바나바는 어때요? 돈도 많고 아니요, 좀 밭도 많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어떻게 해요? 세상에 무소유가 되잖아요. 그들은. 하나님의 종들은 세상에서 무소유가 돼요. 근데 여러분 이제 반대로 이 시대에 와서 보세요. 목사들도 막 부자 되잖아요. 그거 좋지 않아요. 미안합니다. 그리스도인은요. 그리스도인은 분명히 뭘 고백하고 사냐면 이 땅보다 하나님 나라가 좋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이 땅에 돈을 축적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잖아요. 그거 좋지 않죠. 왜요? 하나님 나라보다 이 땅, 이 땅, 이 땅에서 실, 저, 웰빙을 더 좋아하는 사람들이 돼버리거든요. 목사들도 만약에 그런 사람이다. 큰 교회 목사님들이요. 주의해야 돼요. 주의해야 돼요. 이런 점을. 뭐 저에게 뭐 좀, 저는 뭐 괜찮아요. 뭐, 뭐, 너무너무 가난하, 뭐, 좀 그러니까, 예. 저는 가난하지는 않아요. 뭐 하나님의 것이 내 것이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세상에서 보면 가난하지만 그렇지 않아요.
근데 아무튼 뭐 내가 가난하고 부자 그거 중요하지 않잖아요. 뭐가 중요해요? 우리가 하나님 나라가 있다고 믿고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이 땅에서 웰빙보다는 하나님 나라를 향한 우리의 삶의 모습을 보여줘야 할 거 아니에요. 그걸 못 보여주면 그리스도인이 죄송합니다. 될 수 없습니다. 왜냐? 그 마음에 거짓말하고 있거든요. 그 마음이 거짓말해요. 아이, 나도 이 땅이 더 좋아요. 하나님 나라 별로 싫어요. 가기 싫어요. 그런 사람이잖아요. 그런 사람이 어떻게 여, 여, 저, 전도를 하겠어요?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